네, 늘 그렇듯 인사는 공손하게 송공손 배꼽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황.당.무.개 황당한 문화나의 개소리 안녕하세요, 문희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이학범입니다.
요즘 코로나십구로 전 세계가 사실 굉장히 혼란스럽거든요.
네. 네.
어떻게 학범 대표님 계속 취재 다니셔야 되는데 괜찮으세요?
네, 네. 일단 뭐 행사가 다 없어져 갖고 저는 오히려 지금 일은 줄었습니다.
아.
네.
아, 그렇구나. 예. 지금은 사실 사회적 거리두기라고 해서 스스로 좀 조심을 하는 게 상대에 대한 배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뭐냐면은 늘 우리와 살부비고 사는 반려동물의 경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좀 고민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최근에 또 한 가지 뉴스가 나와가지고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실 텐데요. 홍콩에서 육십 대 여성 확진자가 기르던 반려견이 이제 코로나십구 검사에서 양성이 나왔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네.
네, 그래서 난리가 났는데 이제 검사 자체가 이제 정확도가 백 퍼센트가 아니고 검사의 한계가 있고 또 이 채취하는 그 샘플에 바이러스가 그냥 단순히 오염되어 있을 가능성도 있어요.
음.
그래서 아직까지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홍콩 보건당국의 발표에 따르면 세 번을 검사를 했다는 거예요. 이 반려견을 격리해가지고.
네.
그래서 비강, 구강, 직장, 배변 샘플을 채취해가지고 이월 이십육일, 이월 이십팔일, 삼월 이일 이렇게 세 번을 검사했는데 앞선 두 번의 검사에서는 구강이랑 비강 샘플에서 약한 양성이 나왔고요.
음.
삼월 이일 검사에서는 비강 샘플에서 약한 양성이 나왔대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번 반복된 검사에서 약한 양성이 나왔기 때문에 이 반려견은 낮은 수준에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감염된 것으로 봐야 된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네.
자, 근데 여기서 지금 굉장히 오해의 소지가 있을 법한 발언인 게요.
네. 네. 네.
실제로 중국에서는 기르던 동물을 버린 경우가 너무 많아가지고 자칫 이게 사람에서 동물로 또는 동물에서 사람으로 전염될 수 있다라는 오해가 생기면 큰일 나거든요.
네, 엄청 버릴, 맞아요. 맞아요. 오해. 그렇죠. 그게 이제 아닙니다. 이제 현재까지는 그냥 이 반려견 한 마리예요.
음.
아직 다른 케이스도 없거든요.
음.
이 한 마리가 그냥 낮은 수준에서 감염이 됐다는 걸로 봐야 된다라는 결론만 나왔을 뿐이고 이 동물이 아무런 임상 증상이 없었습니다.
네. 네. 음.
그리고 또 이 동물에서 사람으로 또 사람에서 동물로 동물로 전파된다는 증거도 아직까지는 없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냥 상황이 이렇다라는 걸 이해를 하시고 매일매일 상황이 매우 빠르게 지금 바뀌고 있잖아요. 이 바이러스에 대해서.
맞아요. 음.
그래서 반려동물 보호자분들이 계속해서 정보를 업데이트 하시면서 과도한 불안감이나 공포감에 사로잡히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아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보호자분들이 예를 들어서 감기나 독감에 걸리셨을 때 반려동물 대할 때 굉장히 조심하시잖아요.
네. 네.
집에서 아이 대할 때도 엄마들도 다 마스크 끼고 아이 대하고, 그러니까 그 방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여기서 궁금한 게 어, 본의 아니게 나는 괜찮지만 내 아이가 산책을 나갔다고 또는 내 아이와 함께 간 곳이 또 확진자가 나온 곳일 경우에 도대체 이 아이를 어떻게 해야 되나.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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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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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모든 원칙은 하나입니다.
네.
동물이 걱정이 된다 하더라도 개인 위생, 위생 수칙을 준수하는 게 지금 첫 번째 원칙이고요.
네.
만약에 우리 반려견이 확진자와 접촉을 했거나 혹은 확진자의 동선에 갔다 와서 어떤 아픈 증상을 보여요.
음.
원인을 알 수 없이 아파요.
네.
이럴 때는 이제 동물병원에 가셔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 이 반려동물에 대한 매뉴얼은 없어요. 그래서 일삼삼구에 전화를 하셔도 도움을 받을 수는 없거든요.
아. 그분들도 모르신다는 거죠.
모르, 네, 그렇습니다.
동물과 관련해서는.
그래서 이제 동물병원에 가셔서 진료를 받아야 되는데, 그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방법은 미리 동물병원에 전화를 해가지고 우리 반려동물이 지금 이런 증상을 보이고 있는데 확진자가 갔던 동선에 다녀왔다, 혹은 확진자와 접촉을 했었다라고 미리 전화를 먼저 해가지고 동물병원에서 어떤 격리된 진료실이라든지 아니면 소독 방역을 미리 준비할 수 있도록 한 다음에 병원에 방문하시는 게 최선의 방법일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아, 이게 참 또 동물병원 입장에서도 좀 난감하지 않을까.
네.
이런 것과 관련해 가지고 어떤 규정이나 지침이 있으면 참 좋겠.
네. 네.
이래서 동물청이나 동물성 같은 게 생겨야 돼.
맞아요. 맞습니다. 네.
네, 따로 컨트롤 타워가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네.
그리고 또 하나, 내가 확진자가 됐을 때 내 아이를 어떻게 해야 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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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네.
어, 아직까지 이것도 어떤 매뉴얼 같은 건 없는데, 이제 전문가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는 사람, 동물, 동물, 사람 간의 전파 가능성은 아직 없고 그런 사례도 없지만 그래도 확진자가 동물을 대할 때는 조심하는 게 좋겠다.
음. 음.
그래서 확진자분이 나오시면 기르는 동물은 이제 다른 가족 구성원이나 다른 친구분들에게 이제 맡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조심 또 조심 외에는 뭐 방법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과도하게 우리 반려동물과 관련해 가지고 공포감을 가지실 필요는 없다는 말씀 반드시 드리고요.
네. 네.
주변에 또 이 동물과 관련해 가지고 또 안 좋은 <laughs> 시선 또 가지시는 분들 많지 않을까 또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네요.
네.
이럴 때일수록 성숙한 반려인의 모습이 필요한 때라가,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오늘 위클리벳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